아가서 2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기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오늘 아가서 사랑의 <laughs> 벅찬 <laughs> 연애하는 얘기입니다. 연애하는 얘기. 제가 결혼 주례할 때 신랑 신부 서약하면서 반드시 묻습니다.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건강하거나 아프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서로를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며 죽음이 두 사람을 나누기까지 사랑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뭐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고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아니요, 못합니다, 자신 없습니다, 그런 신랑 신부 본 적이 없습니다. 모두 아, 저 당연한 소리를 왜 저 늙은 목사가 왜 하나, 그런 표정으로 네, 아멘 큰 소리로 답합니다. 그러나 현실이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뭐 50% 이상이 미국에 이혼한다고 그러죠. 근데 크리스천의 이혼율이 non-크리스천보다, 교회 안 다닌 사람보다 교회 다닌 사람 이혼율이 더 높다는 말이 있어요. 물론 한인들은 그 정도는 안 되지만요. 아가서에 하나님에 대한 거론이 없습니다. 한마디도. 예수님 이야기 뭐 없죠, 당연히. 다만 아가서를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사랑의 관계, 예수님과 예수 믿는 우리들과의 사랑을 생각하는 것. 근데 아가서는 어떤 것은 낯이 뜨거운 그런 야한 세상적인 표현으로 사랑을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뭐 억지로 예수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끌어내려 노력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뭐 알아서들 해야 되겠죠. 어쩌면 오늘 말씀은 어쩌면 하나님은 이왕 결혼해 살려면 좀 잘 살아라 <laughs> 그런 겁니다. 한번 살다가 갈 인생인데 좀 멋있게 사랑하라, 뭐 이런 말씀으로도 저는 생각해 봅니다. 가슴 뛰는 사랑은 길어야 30개월. 오래전에 뉴욕의 코넬 대학교 연구팀이 남녀 간 연애 감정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가 연구를 했는데 가슴 뛰는 사랑은 길어야 30개월이었어요. 애정 화학물질의 기한이, 유효기간이 2년 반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육체적인 애정은 2년쯤 지나면 대뇌에 항체가 생겨서 그 농도가 줄어든다는 것, 2년 반 만에 끝날 사랑이 아니라 죽음이 우리를 나눌 때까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결혼 서약을 지키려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해야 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오늘 아가서 말씀에 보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했어요. 그게 반복되는 말이라요. 사랑은 함께 가는 것이다 하는 거죠. 한 사람만 죽으라고 노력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제일 싫어하는 유형, 아니면 제일 고치기 어려운 유형이 자기는 잘못이 하나도 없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만 잘못해. 이런 사람 남편이나 아내 만나면 아주 지옥이 따로 없는 거죠. 자기는 하나도 잘못한 거 없다. 하나님은 아내를 남편의 돕는 베풀로 삼으셨어요. 왜? 아담이 좀 모자라는 인간이니까 혼자 살면은 그 찌질이처럼 못 살게 살 것 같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존재인 하와를 붙여준 거예요. 붙여준 거예요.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또 제가 결혼 주례에 빼놓지 않는 설교 내용 가운데 하나가 영국 캔터버리 주교가 엘리자베스 여왕과 서 필립 공이 결혼할 때 한 말이, 두 분이 진정 사랑을 하나 되기 원한다면 각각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주님과 가까워지십시오 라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의 자신의 힘으로는 부족하다. 우리 다 결혼한 사람들은 다 깨달은 거예요. 주님을 더욱 사랑할 때 우리는 그만큼의 사랑의 능력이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손을 놓게 될 상황이 돼도 주님이 붙잡아 주시는 거죠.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 아가서 보면 사랑은 먼저 예쁘다고 말해주는 것이다. 당신 예쁘다. 아들아, 너 참 장하다. 딸아, 너는 정말 누구 닮아서 그리 신통하게 똑똑하고 예쁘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laughs> 우리 지금 3살짜리 손자놈이 자기가 뭐 굉장히 사랑받으니까 뭐 어쩔 줄 몰라 자기 자신에 대한 이 프라이드가 세요. 며칠 전에 주일날 교회 와서 이제 오후에 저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놀아주는데 이제 헤어질 때가 집에 가는 시간에 우리 손자놈이 <laughs> 저희 집사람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할머니, 내가 떠나면 슬프지? 내가 잠시 떠나면 슬프지? <laughs> 자기가 집에 갈 때 할머니 슬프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 너 올 때만 기다린다. 다음 주에 또 올게. I'll make you happy. 할머니, 내가 할머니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왜? 늘 아이고 이쁜 이제 사랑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아주 뭐 굉장한 긍정적인 <laughs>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성 어거스틴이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사랑스럽게 만드셨다. By loving us, He made us lovable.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고 말씀해요. 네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먼저 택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 우리 자녀들이나 아내들이나 남편들이 가정에서 이런 사랑받지 못하면 다른 데서 존경받고 사랑받지 못해요. 두 번째, 사랑은 비가 온 다음에 밝은 날씨를 알려주고 겨울이 지나 봄이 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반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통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이 지나고 이제 비 그쳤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누가 이런 말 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넓고 세상에 이렇게 너를 기다리는 가능성으로 충만한데 인생 시시하게 살지 말고 일어나라 하는 거예요. 겨울이 지났다. 비도 그쳤다. 새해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사랑하는 사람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사랑이란 집안에 가둬놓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시는 축복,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도록 열린 세상으로 초대하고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이 얼마나 축복으로 무궁무진합니까? 이것을 발견케 도와주는 것이 사랑이에요. 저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좋은 품성과 은사 중에 하나가 항상 긍정적인 걸 찾아요. 저는 뭐 교단도 날리고 저는 살다 살다 목회하다가 이렇게 어이없는 정말 황망하고 황당하고 <laughs> 그런 꼴 본 적이 없어요. 참 진짜 제가 말을 안 하고 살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지만, 야 이게 뭐야 이렇게 시시하게들 이래. 사람을 자기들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막 판단하고 별짓들 다 해요. 세상이 그냥 어수선하고 뭐 뒤숭숭하니까 꼼수 부리고 뭐 하여간 시시하게들 놀아요. 옛날 우리 아버님 평안도 사투리에 거지 발싸개 같은 짓들 하면서 뭐 자기들이 굉장한 것처럼 그러고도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좀 감사한 게, 저는 이럴 때는 가만히 내가 할 일 찾아요. 그냥 좋아요. 나 목회 열심히 하면 되니까 내 목회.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아침엔 뭐 먹나? <laughs> 11시쯤 되면 부목사들에게 오늘 점심 뭐 먹어? 그냥 하루가 좋아요. 하루가 좋고 오늘 누가 온다 그러면 참 좋고 기다려지고, 뭐 세상 시끄러우면 알아서도 저러다가 이제 또 때가 되면 또 조용해지겠지. 난 내 인생 사는 거예요. 난 내 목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겨울은 이제 지났다. 비는 이제 그쳤다. 새들이 노래를 시작했다. 일어나 세상을 보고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이, 이런 동지들, 아이고 교단 분리되니까 이런 게 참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사람을 잘 안 믿으려고 그러고 사람의 의도를 정치적으로 해석하려고 참 시시해졌어요. 그렇지만 일어나자, 함께 가자. 겨울이 끝났고 비가 멈췄다. 하나님의 소망의 시대를 향해 우리 같이 가자. 함께 해보자.
멀쩡한 애들 기죽이는 부모들 못된 부모들이죠. 괜찮은 남편이나 아내를 갖다가 주눅드는, 그래서 항상 추운 겨울에 움츠리게 만드는 못난 인간들 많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아, 겨울은 이제 지났다. 일어나 함께 가자. 영적인 사람이 있고 육적인 사람이 있어요. 육적인 사람은 모든 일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며 살아가는데, 영적인 사람은 인간의 현실을 넘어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볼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우리의 삶의 현실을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죠. 하나님이 뜻하심의 은혜의 역사. 마지막으로 사랑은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신 거룩한 목적을 위해 동행하는 거예요. 거룩한 목적이 없는 가정, 불행한 가정이죠. 가정이란 게 함께 한 방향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같이 가는 가정이에요. 존 웨슬레 목사님의 어머니 수잔나는 19명의 자녀를 키웠다고 했어요. 19명이에요. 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내가 너희들을 키울 때는 한 가지 목적이 있다. 그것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의무를 다하게 하는 것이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존재로 키우는 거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무엇을 향해 함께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어떤 거룩하고 아름다운 공동의 목표가 있습니까? 새들이 노래할 때와 비둘기의 노랫소리가 이 땅에 들린다. 이 세상을 밝고 아름다운 평화스러운 땅으로 만들기 위해 함께 가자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노래를 들려주는 일, 분쟁과 전쟁 때문에 아픔당하는 사람들에게 비둘기의 노래소리를 들려주는 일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문제는 물질의 부족이 아닙니다. 사랑에 메말라 있고 아름답고 거룩한 일에 메말라 있는 것입니다. 새들이 노래하는 땅, 비둘기가 노래하는 땅을 만들기 위해 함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오늘 우리 교회들이 이런 아가서의 노래를 함께 부르시는 교회 되기를, 또 여러분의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일어나 비가 그치고 겨울이 끝났음을 알릴 수 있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고, 함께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거룩한 목표를 향해 동반과 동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주의 몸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